하루 종일 찬양하며 기도하고 예배하는 동안 저는 저도 모르게 쌓여 있었던 저의 죄들과 상처들이 왜 흐르는지 모르는 눈물들로 회복하였습니다. 새로운 환경과 사람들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적응하는 데 힘들었지만 그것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걸 덮었습니다. 그동안 조금씩 멀어져 있던 하나님과의 사이가 가까워졌으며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싶다는 도전을 받았습니다. 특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에 대해 알고 싶다고 기도하던 중 인도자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느헤미야 같은 한 사람, 다 쓰러진 성벽을 느헤미야 한 사람으로 다시 재건한 것처럼 저 또한 그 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강렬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청소년 마지막에 때 그 캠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춤을 추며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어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받은 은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시작으로 삼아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 노력하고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1 여H셀 강은혜입니다. 먼저 저는 어리석게도 오병이어 비전 캠프가 약간의 부담이 됐었습니다. 나름 열심히 지키며 살아왔던 제 일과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했고 또 그렇다고 변화를 바라기엔 너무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중고등학교에 도착했을 때 더운 날씨에도 얼굴에 미소를 잃지 않고 반겨주시는 관계자분들의 모습에 이곳이 뭔가 다르다함을 느꼈습니다. 첫째 날은 정말 온 힘을 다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친구들과 함께 뛰며 찬양했던 것 같습니다. 이 날은 너무 행복했고 몸이 힘든 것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캠프에서 환희와 기쁨만을 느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틀차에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죄송한 마음, 아이 같은 약간의 원망, 그리고 두려움까지 모두 섞여서 그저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께서 모든 반주를 멈추게 하시고 적막 속에서 각자의 죄를 크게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갑자기 목이 메인 듯이 어떤 소리도 낼 수 없었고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지만 한 명씩 입을 여는 주위 사람들의 모습에 저 또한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죄를 자백했습니다. 서스럼 없이 지어오던 죄를 입으로 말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무거웠습니다. 제 책임감 없던 모습들을 반성하고 제가 지은 죄의 무게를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오병이어 비전 캠프에서 가장 큰 은혜를 받았던 순간은 교회 공동체끼리 모여 합심하여 기도할 때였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들께서 간절히 기도함을 보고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교회 식구들을 그저 우연히 같은 교회 다니는 산우들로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우연은 모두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하심 안에 만나게 된 것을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나게 되고 만나서 반갑다고 솔직히 말하지 못했던 것이 후회됐고 지도자 선생님들의 관심과 사랑을 당연히 여겼던 제 경솔함을 뉘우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2박 3일 동안 제가 느꼈던 기쁨 중 가장 큰 기쁨을 느꼈고 세상의 것이 줄 수 없는 감격을 받았습니다. 마음이 공허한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이 충만하게 해주시는 분임을 알리고 학교 생활을 할 때도 옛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 또한 제 마음이 부정으로 가득할 때 이번 캠프에서 느낀 것들을 되새기며 회복하고 싶습니다. 저희 청지기 청소년 공동체 친구들을 위해 오병이어 비전 캠프를 주도해 주시고 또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가정일까지 제쳐두시며 헌신해 주신 지도자 선생님들, 목사님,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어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세인입니다. 비전 캠프를 처음에 한다는 소리를 듣고 일단 안 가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당일치기면 모를까 2박 3일이라는 소리를 듣고 더욱더 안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선생님들, 권사님들이 가라고 부추기는 탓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착하고 숙소, 체육관 등 주변 환경을 보니 어떡하지? 아, 어차피 억지로 왔으니 사람 구경이나 하다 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캠프비가 너무 아깝다고 생각했습니다. 체육관에 가서 처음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해 너무 힘들었고 나는 기도가 잘 안 되는데 주변 사람들은 기도를 너무 뜨겁게 하길래 저는 억지로 기도를 잘 되는 척을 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해서 그런지 기도는 오래가지 못했고 선생님들이 해주는 기도에 별 흥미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던 터라 주구장창 하나님께 찬양만 드렸습니다. 찬양을 부르다가 주님 우리에게라는 찬양이 나왔습니다. 이 찬양이 지금 나에게 딱 필요한 찬양임을 느꼈습니다.
찬양의 힘이 뜨겁게 느껴졌을 때 기도했습니다. 이전에 뜨겁게 만나지 못했고 이전에 만났던 내가 너무나도 미미하게 만났던 하나님이 끝이었고 거기까지가 내 한계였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면 한계는 없다고 느꼈고 또 과거에 붙잡혀 있고 죄의 무덤에 누워있던 나를 비가 손에 가득히 묻혀져 있던 상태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 무거운 짐을 지게 했던 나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답하셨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내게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갈라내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던 내가 하나님을 만나니 이 밤이 절대로 끝나지 않도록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기도는 안타깝게 과거에 붙잡혀 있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전 캠프에 가서는 죄로부터 해방된 느낌이었습니다. 또 기도하면서 깨달은 건 이렇게 기도를 하게 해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 덕분인데 나는 어째서 이런 하나님을 외면했나 했습니다. 둘째 날 말씀을 듣는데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때가 악한 가운데서 하나님은 느헤미야 여호수아 같은 한 사람을 찾고 있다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단 한 명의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내가 되리라 믿었기 때문에 나에게 임재하셨다는 걸 굳게 믿습니다. 돌아가는 날 저에게 있어서 정말 기적 같은 날이었습니다. 솔직히 돌아가는 날이라 더 이상 뜨겁게 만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제가 너무 한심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하나님이 쓰시는 날이었습니다. 처음엔 별 흥미를 가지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기적이 교인끼리 기도할 때 나타났습니다. 선생님들이 옆에서 기도를 해줄 때 기억난 말씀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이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찬양을 부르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만져주시더니 평소에 신경도 안 써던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하니 정말 눈에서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고 눈물을 멈출지 모르는 눈물을 뒤로 한 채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재해 주셨던 게 이거구나 깨달았고 또 기도에 입이 터지니 하나님께 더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더욱더 뜨겁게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너무나 미안하고 감사하다는 감정밖에 들지 않았고 죄와 과거로부터 해방이 되니 내 몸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게 이런 거구나를 느꼈습니다. 신기했던 건 저는 원래 남이 기도해줄 때 아예 기도를 잘 안 해주거나 자주 하는 기도만 했는데 몸에서 죄가 나가니까 남을 축복해 줄 수 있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이 모든 은혜 주시고 갈급한 내 영혼 채워주시고 또 나에게 생명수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